야, 우리가 어떤 생애를 사는가, 한평생을 사는데 어떤 생애를 사느냐. 더러는 도적질을 생업으로 삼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근자에 그 북한의 이인자가 숙청되어서 사형 집행을 당했다. 우리가 뉴스로 아주 크게 들었습니다. 스마트폰에 순식간에 들어온 소식 중에 그 장아묵의 사, 사형 집행 현장 영상 이렇게 해서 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누르면은 이십오만 원이 순식간에 나간다. 절대 누르지 마라 라는 멘트의 소식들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해서 전해옵니다. 그걸 보면서 생각을 참 머리도 참 기발하구나. 어떻게 이슈가 되어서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바라보고 있는 것을 순식간에 또 개발을 해가지고 그렇게 돈 따먹기를 하려고 하고 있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짓거리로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자선사업, 불우이웃을 돕는 일에 헌신하며 생애를 사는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말씀 중에 누가복음 십 장에서 있던 말씀입니다. 참 이웃에 관한 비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가지고 거반 죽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 현장에 제사장이 지나가고 레위인이 지나가고 그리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가 만나게 되는 이야기. 그렇게 강도가 되어가지고 사람을 거반 죽이는 그런 짓을 하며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마리아 사람처럼 기름과 포도주로 그 상처를 싸매주며 주막집에 데리고 가서 부탁을 드리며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오면서 갚겠으니 이 사람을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얼마나 멋있고 정말 아름답습니까? 거룩합니까? 반면에 또 그냥 보고 피하여 지나갔던 유력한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애를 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남을 해롭게 하고 인류를 해롭게 하고 이 공동체를 해롭게 하며 사는 사람이 있고 이롭게 하며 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생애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떤 생애를 살아야 될 것인가? 중요한 문제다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제 초대교회는 그 예루살렘의 기독교가 세워지는데 대단한 부흥을 이루는 현장이었습니다. 엄청난 부흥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이런 이 시대에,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그때 예수님의 사도들의, 열두 사도들의 무덤 하나만 이 고장에 있어도 많은 사람들이 거기가 성지다 해서 몰려들어서 인산인해를 이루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시대 예루살렘 교회는 현존하는 사도들이 현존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살아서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목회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사도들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예 눈에 보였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눈에 보였어요. 핍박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새로운 종교가 태동하는 것은 핍박 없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땅에서 봄날에 싹이 올라오는데, 새싹이 올라오는데 그냥 스무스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도, 우리 눈에는 그런 것 같아도 그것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데, 그 연하디 연한 새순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데 그게 쉽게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물어본 건 아니지만은 짐작컨대 그렇다는 겁니다. 핍박이 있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의 마음밭이 어쨌는지 그 마음에 찔릴 때마다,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릴 때마다 주여 우리가 어찌 해야 하오리까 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나, 우리가 어찌할꼬. 대단한 의식을 가진 겁니다. 그 뒤에 사십일 절, 이런 의식이었기 때문에 사십일 절 말씀 보세요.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니라. 당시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도로 이렇게 언급이 되고, 사도행전 현장에서 제자라는 말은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니, 하루에 삼천 명씩 전도가 됐어요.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엄청난 역사가 벌어진 겁니다. 네? 오죽했으면, 제가 이런 광경을 보면서 오죽했으면은 유무상통의 시대가 열렸겠는가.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다 교회에다 가져다 놓고 같이 통용하고 살았어요. 가진 자가 아까운 줄 몰랐다는 겁니다. 없는 자가 가진 자의 것을 쓰면서도 미안하고 어쩔 줄 모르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가족이니까. 가족이니까. 그 유무상통 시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 정도의 우리가 버금가는 시대 속에 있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한국 교회가 이렇게 부흥되고 오늘 우리 교회가 이만큼 부흥되고, 할렐루야. 또한 우리의 육신적인 생활도 그렇습니다. 문화 문명의 그 최고의 문명의 혜택을 받으면서 온갖 정말 편의를 도모하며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생명을 가진 미물로 태어난 것도 조, 좋은데 그 중에서도 으뜸이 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것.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 믿는 신자들로 오늘 이 생애를 산다는 것. 신자들 가운데서도 귀가 열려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라면 또한 얼마나 정말 행복하고 정말 술술 잘 나가는 형통한 그런 우리의 삶입니까? 참으로 은혜 안에 이렇게 함께 형통하게 사는 것, 하나님께서 천국 포구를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순풍에 돛을 단 것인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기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도망자냐 선교사냐? 먼저 감사를 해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천국 포구를 향한, 천국 포구를 향한 항해 순풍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할렐루야. 감사의 박수입니다. 동일 찬송가 오백삼 장 일 절에 있는 노래를 우리 같이 찬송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루살렘은 정말 급성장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성장을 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지나가는 길목에서 환자를 데려다가 거기 뉘어놓으면 그림자만 스쳐가도 병이 나섰더라. 사도 바울이 코 묻은 손수건을 꺼내서 앞치마를 가져다가 환부에 올리면은 그냥 병이 나서버렸더라. 성령의 역사가 눈에 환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에 충만한 자, 지혜에 충만한 자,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자 일곱 집사를 세우는데 스데반을 비롯한 일곱 집사를 세웠습니다. 스데반이 일개 집사지만은 그는 세움을 입자마자 당당하게 나아가서 유대인들 앞에서, 제사장들, 공회원들 앞에서 저들을 질책하며 설교를 하는 이야기가 바로 육 장 칠 장의 사도행전에 증거되고 있습니다. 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기사와 이적을 행했다는 사도행전 육 장 팔 절 말씀에도 그렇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십 절 말씀에 보시면은 그 뒤에 십 절 말씀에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 능히 당치 못하여, 능히 당치 못했다는, 아무도 감당을 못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저들이 마음에 찔리면은 우리가 어찌 해야 하오리까 해야 되는데 마음에 찔리니까 이를 갈았던 것입니다. 분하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칠 장 오십사 절에 증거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를 갈았어요. 결국은 이 일이 어떻게 마무리가 됩니까? 스데반이를 잡아다가 돌로 쳐서 죽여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스데반이가 순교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장 마무리가 바로 사도행전 칠 장 마무리가 그렇게 순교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장 오늘 본문으로 넘어왔는데 스데반이 한 사람으로 죽음으로 그 기독교의 핍박이 끝나지를 않았습니다. 본문에서 팔 장 일 절부터 증거된 말씀 보세요. 사울이 그의 죽임당함을, 여기 나오는 사울은 바울입니다. 바울이 되기 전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이라는 청년으로서 이렇게 스데반이를 죽인 일에 앞장서 있었던 자였습니다. 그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다 흩어졌습니다. 선교의 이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 뒤에 말씀들 진행되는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내용들을 봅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전멸할세, 전멸할세 각 집에서 들어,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일심으로 그의 말하는 것을 쫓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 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할렐루야.
예루살렘에 있었던 큰 부흥과 기쁨이 이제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지금 전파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까? 스데반이 죽임을 당한 이후로 예루살렘에 어마어마한 핍박이 있었던 거예요. 오죽했으면 성경에 하루에 삼천 명씩 제자들이 더하였다 했는데 사도 외에 다 흩어졌다 했습니다. 사도 외에 다 흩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말고는 다 흩어졌다는 거예요. 핍박을 이기지 못해서 다 도망을 간 것입니다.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으로 도망을 가게 된 것입니다. 선교의 전환점이 된 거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앞서 말씀을 예고하셨던 거예요. 일 장 팔 절 말씀에서 너희에게 성령이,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나아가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런 약속의 말씀이 오늘 실제로 이제 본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겁니까? 나 선교사로 파송해 주세요. 나, 내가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엄청난 핍박이 있을 때에 저들이 도망을 간 것입니다. 어쩌면은 이런 핍박이 없었더라면은 예루살렘 교회 기독인들은 예루살렘만 붙어서 예루살렘 안에 성 안에만 갇혀서 거기에 안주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음? 아마도 그랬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왜 그러냐? 저들은 민족 구원에 대한 그 갈급함이 대단했던 것이고, 유대 민족이라는 것, 유대 민족이라는 이 공동체를 대단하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긍지가 있어요. 예루살렘 성도들에게는 긍지가 있습니다. 메시아가 자기네 성에서 탄생했다는 거예요. 자기네 나라에서 탄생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엄청난 구원의 사건이 바로 이 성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부활이 이 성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에 너희가 본 그대로 오리라, 또 이곳으로 오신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너희가 죽기 전에 내가 하늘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으리라 했으니 바로 자기들 생애에 예루살렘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줄 알고 있었으니 어떻게 저들이 예루살렘을 떠날 수가 있겠습니까? 떠날 수가 없죠. 그렇게 예루살렘은 대단한 곳이, 저들에게 아주 대단한 곳이에요. <clears throat> 무슨 예루살렘이 좁으니까, 너무 전도가 많이 돼서 예루살렘이 좁으니까 우리가 좀 다른데 저 사마리아에 지교회를 하나 세웁시다. 저 안디옥에다가 교회를 하나 세웁시다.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핍박입니다. 핍박. 죽게 생겼으니까 도망을 간 겁니다. 네? 도망을 갔어요.
그렇게 해서 선교의 전환점을 맞이한 겁니다. 복음 전파의 기회가 주어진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마리아로 갔다 왔는데 사마리아는 본래 상종도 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거기는 발, 발바닥을 땅에 대지도 않았어요. 돌아서 갔습니다. 윗지방을 가려면 사마리아를 돌아서 사마리아 성을. 그렇게 싫었던 곳이에요. 본래 그런 일이 있었던 곳이에요, 거기에. 응? 그런데 거기에 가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풍랑을 일게 해서, 강한 바람을 부어서 풍랑을 일게 해서 천국 포구를 향한 이 항해하는 배를 더 빨리 가게 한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풍랑 일게 하여 더 빨리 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있습니까? 환경이 열악합니까? 핍박이 있습니까? 오히려 그것이 바로 내 신앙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빨리 달리게 하는 그러한 바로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백삼 장 이 절 찬송가 있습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이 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할렐루야. 더 빨리 가게 됩니다. 사단이 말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하는 것을 그렇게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쉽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사단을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사단이 이 기독인들을 어떻게 말살을 시키려고 잡아다가 옥에 가두면은 거기에서 고민하고 거기에서 울분을 터뜨리면서 우울증이 걸리고 자살하고 그러질 않습니다. 기독인들은, 원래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러질 않아요. 옥에 갇히면은 기회는 이때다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방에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 거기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밤중에 기도를 했더니 옥문이 열리고 땅이 진동하면서 무너지게, 무너져서 착고가 풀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간수를 또 어? 전도를 하게 되고 가족들을 전도하게 되고 위정자들을 전도하게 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단은 옥에 갖는 것을, 이 기독인들을 갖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저것들이 또 모이면 또 기도하니까, 옥에서 또 기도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버려야지, 죽여버려야지. 그 죽여버린 것도 두려워하지. 기독인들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그건 순교거든요, 순교. 그러니까 이걸 영광스럽게 생각해. 아나 죽여라 한단 말이에요. 아나 죽여라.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죽일 수가 없어요. 그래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지방에서 그냥 쫓아내버리자. 오늘 본문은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지방에서 쫓아내버린 거예요. 쫓아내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요원의 불길처럼 더 오히려 더 그 불길은 더 번지기 시작합니다. 도망을 가서 그 도망간 현장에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할렐루야. 예? 기독인들이 사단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핍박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믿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은 풍랑을 그렇게 핍박을 통해서 그렇게 큰 강한 바람을 통해서 이용을 하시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이용을 하는, 더 강성하게 만들고 더 성숙하게 만들고 더 빨리 가게 만들어서 사명감당을 더 잘하게 만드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해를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오늘의 열악한 현실도 하나님께 감사가 절로 나오게 될 줄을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픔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픔이 감사가 되는 겁니다. 믿습니까? 혹시 몸이 아픕니까? 어디가 아픕니까? 그때 여러분은 건강검진을 잘하고 또 자기 몸을 식생활이나 모든 몸관리를 잘해서 오히려 건강을 더 증진하는 기회로 삼는 겁니다. 그게 진짜 산자들의 모습이에요. 믿습니까? 아이엠에프가 터지니까 육신적인 재물은 망했습니다. 좋습니다. 망한 거. 그러나 그런 일로 인해서 흩어졌던 가족을 만나게 되고 흩어졌던 가족, 가족이 결집이 되고 니나 나나 그냥 따로따로 놀면서 따로 국밥되었던 그런 부부가, 부부가 오히려 부둥키 안고 가정을 회복하고 자녀들이 겉돌았던 자녀들이 밖으로 내돌았던 자녀들이 왜 넉넉하니까 외제차 타고 다니면서 그렇게 넉넉하니까 하던 자녀들이 다 돈 떨어지니까 다 모여서 가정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렇게 전화위복을 삼는 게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말했습니다. 빌립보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예? 복음의 진보를, 나의 고난이 복음의 진보를 이뤘다고 그랬습니다. 복음의 진보를 이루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의 진보를. 이렇게 하나님은 고난을 주셔서 도망을 가게 만들어서 전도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두려워서 도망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그런 생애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더 복음을 전파하며 선교 사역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까? 도망자입니까? 선교사입니까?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보냄을 받았다는 그런 영광으로 생각하고 선교사의 그런 사명으로 바로 인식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삶을 그렇게 변화를 시켰다는 것입니다. 가고 싶지 않은 사마리아 성이었습니다. 가고 싶지 않았던 것이에요. 마지못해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도착해서는 생각이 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나아가서 정말 허튼 곳에, 허탄한 곳에, 거짓된 곳에, 거기에 심취해가지고 목숨을 걸고 생애를 바치면서 분투하고 있는 사람들을 한번 보십시오. 만나보십시오. 잠잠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 깨달은 자의 입장에서는 잠잠할 수가 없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복음에 이 좋은 말씀을 들었는데 어떻게 잠잠할 수 있습니까? 죽어가고 있는 인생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잠잠할 수 있겠습니까? 거기 가서 그 죽어가는 저런 답답한 율법 속에 갇혀서 율법주의자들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그런 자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 복음의 새 말씀을 가진 자가 사마리아 성에 가서 조용히 잠잠하고 모른 채 갈 수 있겠냐 말이에요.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절로 고난이 나를 저절로 그렇게 이렇게 세우는 것입니다. 비겁하게 물러서지 마시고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전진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보람된 생애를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물질은 잃어도 건강 찾으면 되지 않습니까? 물질 한 보따리 얻고 죽어버리면 뭐 할 겁니까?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고 강성해지면은 육신은 강건하고 강성하게 하는 건 일이 없습니다. 그것은 정신이 살아있으면 육신은 언제든지 그렇게 강성하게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픔의 현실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보냄으로 예서 그런 삶으로 여러분이 인식을 하시고 그런 삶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초대교회 때만 역사한 게 아닙니다. 초대교회 사도들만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서 주역이 됐던 건 아닙니다. 오늘 이 세계상에 있는 이 교회가, 한국 교회가 이렇게 발전되고 오늘 우리 교회가 이렇게 발전된 것도 저 베드로 사도가 와서 한 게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와서 이 교회를 부흥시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거룩한 역사의 현장에 바로 여러분 자신들이 바로 그 주인이고 주역들입니다. 주인이 되시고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교회 역사 현장에 여러분이 있는 것이고 미래의 내일 교회 역사의 현장, 거룩한 역사의 현장에 여러분이 그 자리를 꼭 주인이 되어서 지키시기 바랍니다. 주역이, 영광스러운 주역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걸 인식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따라하시겠습니다. 거룩한 역사의 현장마다, 거룩한 역사의 현장마다 주인이 되고 주역이 되자. 할렐루야. 왜 흩어집니까? 왜 흩어졌습니까? 본문 일 절 말씀 보면은 사도 외에 다 흩어졌다 했어요. 이거 보았습니다. 사도 외에 다 흩어진 겁니다. 왜 흩어졌고 왜 사도들은 안 흩어졌냐 말이에요. 무슨 차이입니까? 의식 차이죠, 당연히. 무슨 의식입니까? 주인의식입니다. 사도들은 흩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실존을 실제로 다 직접 말씀을 들었고 간접적으로 들은 게 아닙니다. 직접 들었고 십자가의 현장에 그 광경을 보았고 부활의 현장을 보았고 우리 주님이 승천하신 그 광경을 제자들은 보았던 겁니다. 역사의 현장에 주역으로 있었기 때문에, 주인이기 때문에 흩어지지 않은 거예요. 간접적으로 듣는 자들은 흩어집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주인이 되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계속 들랑거리는 객이 된다든가 나그네가 되어가지고 당연히 다른데 또 처소를 찾아서 돌아다니는 것이고, 그리고 백성으로만 존재하면은 언제라도 흐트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이 교회의 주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저들은 흩어질 수가 없어요. 네? 흩어질 수가 없어요. 왜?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거든. 그 많던 성도들이 흩어질 때 얼마나 얼마나 더 긴장을 하고 불끈하며 분투를 했겠습니까? 한쪽은 도망가는 자가 있지만은 한쪽은 그 도망가는 자를 도망가는 자들을 보듬으려고 얼마나 몸부림을 쳤겠습니까? 그게 주인이요. 그게 쓸고 닦고, 어? 주인은 에헤 하고 앉아서 대접받는 게 주인이 아니고, 그게 바로 쓸고 닦고 닦고 열고 세우고 기르고 가꾸는 게 바로 주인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현실 중에 여러분이 바로 그와 같은 우리 교회, 이 행복한 교회의 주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미래에도 변함없이 변함없이 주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현장에 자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이, 이 건축된 이 교회가, 이 널따란 주차장들이 다 사랑스럽고 귀한 것은 무엇 때문이냐? 내가 없는 중에서도 헌금을 했고 내가 없는 중에서도 힘을 모아서 합력해서 이룬 이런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어? 흔들려. 제가 시험 들어가지고 주일날 예배 안 나온 적 한 번이나 있습니까? 성도들 한간에는 시험 들어서 예배 안 나온 사람들도 간간히 보면 하나씩 있어요. 한 번씩 있어요. 네. 못난 사람들. 그게 도망자예요, 도망자. 그러나 저는 한 번도 시험 들어본 적, 시험이야 안 들었겠어, 시험이야 있지. 그러나 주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 자리를 비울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바로 주역입니다. 여러분이 목사와 같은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영광을 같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의 현실, 참으로 왕성한 이 발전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도망자가 아닌 선교사로, 또 미래의 우리 이 교회와 한국 교회와 세계 교회 위에 여러분이 바로 도망자가 아닌 선교사의 생애를 사시길 바랍니다. 꼭 저 아프리카 남단에, 아프리카 남단에 오지에 가서 복음을 전파해야만이 선교사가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 가족의 자기 식구도 전도 못 해놓고 자기 일가 친, 친지들도 전도 못 해놓고 어떻게 남들을 전도하려고 생각을 하, 하냐 말이에요. 잘못됐단 말입니다. 어떤 삶을 사십니까? 열악한 환경, 오히려 그 열악한 환경이 나를 더 강성하게 만들고 나를 더 영화롭게 만드는 그렇게 승화되는 선교사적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우리의 승리가 거기에 있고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거기에 있을 줄을 믿습니다. 행복한 교회 만만세! 할렐루야! 말씀 마치겠습니다.